오늘 하나님 말씀, 자, 제목을 읽읍시다.
다윗과 압살롬 사이에 전투가 벌어집니다.
서원을 읽을까?
압살롬의 모사 아히도벨이 자살한 후 후새의 계략대로 압살롬은 전국적으로 모병을 하고 그 사이 다윗은 그를 따르는 백성들을 모아 전쟁을 준비합니다.
드디어 이제 전쟁이 시작됐어요. 전투지 뭐, 일종의. 1번.
다윗이 군대를 셋으로 나누고 각각 지휘관을 세워 성을 나갈 때 다윗이 그들과 함께하려 하니 백성들이 만류합니다. 그 이유는 반란자들은 오직 다윗의 생명만을 노리기 때문이라 합니다.
1절에서 3절까지 본문을 읽읍시다.
이에 다윗이 그와 함께한 백성을 찾아가서 천부장과 백부장을 그들 위에 세우고 다윗이 그의 백성을 내보낼새 3분의 1은 요압의 휘하에 3분의 1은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동생 아비새의 휘하에 넘기고 3분의 1은 가드 사람 잇대의 휘하에 넘기고 왕이 백성에게 이르되 나도 반드시 너희와 함께 나가리라 하니 백성들이 이르되 왕은 나가지 마소서. 우리가 도망할지라도 그들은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요 우리가 절반이나 죽을지라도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라. 왕은 우리 10,000명보다 중하시오니 왕은 성읍에 계시다가 우리를 도우심이 좋으니이다 하니라.
지혜로운 말이에요. 왜? 반란군은 백성을 죽여서는 아무 이득이 없어요. 왜? 자기가 반란에서 성공해도 그 백성의 왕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일부러 욕을 먹거나 인심을 잃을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2번.
왕이 백성의 말을 옳게 여겨 군사들이 출정할 때 성문 곁에서 군대를 격려하고 배웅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알았다고. 그리고는 함께 나가지 아니하고 출정하는 군사들을 성문 곁에 서서 일일이 왕이 그들을 격려하고 그리고 배웅했다. 자, 성경을 읽읍시다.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는 대로 내가 행하리라 하고 문 곁에 왕이 서매 모든 백성이 100명씩 1000명씩 대를 지어 나가는지라.
3번.
다윗 왕이 장군들에게 압살롬에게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청합니다. 이 말을 모든 백성이 듣습니다.
다윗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아들의 반란이 있었고, 그리고 자기를 욕되게 했지만은 애비는 애비인 거예요. 진압만 하면 좋다고 생각했어요. 생포를 해서 꼼짝도 못하게 하면 되는 것 아니겠는가? 꼭 그의 목숨을 끊어야만 되겠는가? 이 말은 죽이지는 말아달라. 진압은 하되 죽이지는 말아달라. 자비를 베풀어달라 라고 장군들에게만 비밀리 말하는 게 아니라 모든 군사들이 다 듣는 데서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게 아버지가 아니겠는가? 성경을 봅시다.
왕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하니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군 지휘관에게 명령할 때에 백성들이 다 들으니라.
그렇습니다. 4번.
전투가 시작되자 다윗의 군대가 크게 이깁니다. 첫날 압살롬의 군대에 4만 명 이상이 죽습니다.
시작하자마자요. 그날 첫날 결판이 나버려요. 성경을 읽읍시다.
이에 백성이 이스라엘을 치러 들로 나가서 에브라임 수풀에서 싸우더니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의 부하들에게 패하매 그날 그곳에서 전사자가 많아 2만 명에 이르렀고 그 땅에서 사면으로 퍼져 싸웠으므로 그날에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죽은 자보다 많았더라.
그러니까 더 2만 명보다 더 많이 죽었다니까 4만 명 넘는 게 확실하지? 그렇게 죽으니까 첫날 그냥 판결이 나버렸어요. 여러분, 관록이란 무시할 수 없는 거예요. 다윗 왕은 평생을 전쟁에서 승리한 용장입니다. 반란을 일으키는 자들은 머리를 쓰는 자지 용맹한 자는 아닌 겁니다. 술수를 쓰고 선동을 하고 거짓으로 무기를 삼는 자들은 실제 싸움에선 형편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쟁이들은 그냥 죄질러면 끝인 거다. 5번 시작.
다윗의 부하와 압살롬이 마주칩니다. 압살롬이 노새를 타고 상수리 나무 밑을 달릴 때 그의 자랑인 머리털이 나뭇가지에 걸려 매달리게 되고 나귀는 달려갑니다. 이런 상황을 요압에게 보고하니 요압이 돈을 주며 압살롬을 죽이라 하나 그가 다윗의 말을 기억하고 거절합니다. 그리고 그가 이어 말하기를 내가 압살롬을 죽이면 당신이 나를 죽일 것 아니냐 합니다.
재밌어. 여러분, 그냥 읽으면 무슨 말인지 모른다? 내가 이거 제목을 이렇게 달았으니까 여러분이 아는 거예요. 본문을 읽어봐. 이게 무슨 말인가? 그렇게 된다니까. 한번 봐. 본문부터 봐. 자, 시작.
압살롬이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치니라. 압살롬이 노새를 탔는데 그 노새가 큰 상수리 나무 번성한 가지 아래로 지날 때에 압살롬의 머리가 그 상수리 나무에 걸리매 그가 공중과 그 땅 사이에 달리고 그가 탔던 노새는 그 아래로 빠져나간지라. 한 사람이 보고 요압에게 알려 이르되 내가 보니 압살롬이 상수리 나무에 달렸더이다 하니, 요압이 그 알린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보고 어찌하여 당장에 쳐서 땅에 떨어뜨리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네게 은 10개와 띠 하나를 주었으리라 하는지라. 그 사람이 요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네 손에 은 1000개를 받는다 할지라도 나는 왕의 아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우리가 들었거니와 왕이 당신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삼가 누구든지 젊은 압살롬을 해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아무 일도 왕 앞에는 숨길 수 없나니 내가 만일 거역하여 그의 생명을 해하였더라면 당신도 나를 대적하였으리이다 하니.
이게 무슨 말이에요? 내가 만일 압살롬을 죽여버렸으면 당신한테 또 돈을 받고 또 지금이라도 가서 또 죽이면 당신 날 죽일 거다. 그러면 요압은 적도 죽이고 왕이 부탁한 바도 그걸 어긴 나를 죽임으로 당신은 칭찬을 들을 거 아니냐. 그 다음 봅시다.
이에 요압이 나는 더 이상 지체할 수 없다며 나무에 매달려 있는 압살롬을 부하들과 함께 창으로 찔러 죽입니다.
여러분, 세상엔 장점과 그리고 강점을 갖고 있는 사람들, 다들 누구든지 약점이 있고 그리고 강점이 있고 장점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장점이 어떻게 쓰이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이 압살롬은 장점이 타고난 용모예요. 성경에 우리가 뭐라고 읽었어요? 이스라엘에 그만한 미남이 없었다고. 그만한 남자가 없다고 그랬어요. 최고 미남이에요.
특별히 그의 머리칼은 아주 남유달라서 그 머리칼을 뭐 어떻게 달았는지 잘 모르지만 하여튼 무지개 무거워. 머리털이 하도 숱이 많아갖고 그 머리털이 그의 아주 잘생김의 가장 큰 상징으로 나타나요. 근데 그걸 휘날리고 자랑을 하고 다니다가 그놈의 머리털이, 상수리 나무가 뭐냐면 저거야, 도토리 나무. 도토리 나무는 가지가 삐죽삐죽 돼 있어요. 그리고 내가 이스라엘 가서 그 도토리 나무가, 우리나라는 도토리 나무가 키가 커요. 막 저 천정만큼 그렇게 자라기도 해요, 도토리 나무가. 근데 이스라엘은 도토리 나무가 작아요. 작아서 이 사람이, 압살롬이 말을 타고 노새를 타고 달렸다면 구부리고 달려야 그 나무 밑으로 달릴 수 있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내가 그 도토리 나무가 야산에 많은데 도토리가 그냥 땅에 수북하게 떨어져 있어요. 작년에 떨어진 거 그냥 꽉. 그래서 야, 한국 사람들이 여기 와서 도토리 묵 만들면 얼마나 돈 잘 벌까. 그게 너무 아까운 거야. 그 사람들은 도토리 안 먹어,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게 그렇게 아깝더라고. 상수리 나무가 무슨 나무라고? 도토리 나무야. 그러니까 키가 크질 않아요. 그러니까 머리가 걸린 거예요. 머리가 걸려서 매달렸단 말이에요. 지가 어떻게 그걸 풀 수가 없어. 그 아주 이 잔가지가 아주 많고 가시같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 매달려 있는 걸 가서 죽였어. 여러분, 장점과 자랑스러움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에겐 그것이 자기를 죽게 만드는 일이다. 성경을 읽읍시다. 시작.
요압이 이르되 나는 너와 같이 지체할 수 없다 하고 손에 작은 창 셋을 가지고 가서 상수리 나무 가운데서 아직 살아있는 압살롬의 심장을 찌르니 요압의 무기를 든 청년 10명이 압살롬을 에워싸고 쳐 죽이니라.
그래요. 그러니까 혼자 죽인 것보다는 여러 명이 죽여야 나중에 책임을 덜 받잖아. 요압이 머리가 좋아요. 머리는 좋은데 선한 마음을 안 가지면 누가 죽이는 게 아니라 자기가 자기를 죽이는 거다. 압살롬도 자기가 자기를 죽였지 요압이 죽인 게 아니거든. 요압도 장차 그렇게 죽습니다.
여기 혹시 난 머리가 좋다고 자부하는 분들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선한 마음이 중요합니다. 선한 뜻이 중요한 것이에요. 근데 아주 선한 사람으로 계속 칭찬만 들으려고 그러면 망한다는 것도 분명히 해둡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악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을 따르되 뱀같이 지혜로우라. 아멘? 그래야 돼. 악을 따르면 끝내는 남이 아니에요. 자기가 자기를 죽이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하고 행복하게 살기에도 시간이 많이 남지 않지 않았는가? 우리는 아름답게 살기를 원한다. 여러분, 그렇게 주님과 더불어 삽시다. 자기가 자기를 죽여가면서 독약을 먹으면서 살 필요가 뭐가 있겠느냐 이 말이에요. 그럼 자, 7번.
요압이 나팔을 불어 전투를 그치게 하고 압살롬의 시체를 구덩이에 던지고 돌무더기로 쌓으니 압살롬을 따르던 병사들이 다 각각 집으로 도망갑니다.
얘긴 끝나는 거예요. 다윗을 죽이는 것과 죽이면 끝나는 것처럼, 반란이 승리하는 것처럼 반란자 압살롬을 죽이면 나머지는 끝나는 거예요. 같은 백성이야, 이스라엘 백성들. 압살롬 죽었다. 그러니까 그냥 다 도망가서 집에 가서 그냥 발 닦고 앉아 있는 거지 뭐. 너 나갔었니? 아니요, 안 나갔었는데. 그러고 지나가는 그런 사람들을 전부 수색해서 죽일 일이 뭐가 있겠어? 그걸로 끝나는 거지. 그러니까 대장만 죽이면 되는, 반란은 언제나 대장만 죽이면 되는 거예요. 성경을 읽읍시다.
요압이 나팔을 불어 백성들에게 그치게 하니 그들이 이스라엘을 추격하지 아니하고 돌아오니라. 그들이 압살롬을 옮겨다가 숯불 가운데 큰 구멍에 그를 던지고 그 위에 매우 큰 돌무더기를 쌓으니라. 온 이스라엘 무리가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니라.
그래서 여기서 이제 끝났잖아. 근데 한 가지 여기서 압살롬이 어떤 인간이었는가를 설명하는 한 가지를 여기서 더 포함시키고 있어요. 재밌는 내용이에요. 8번 읽읍시다. 시작.
압살롬이 살았을 당시 자신을 알리기 위한 비석을 만들 때 자식이 없으므로 자신의 이름으로 세운 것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이 본문 읽으면 또 잘 모른다 무슨 말인지. 이게 뭐냐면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키기 위해서 자기가 얼마나 훌륭하고 능력 있는 그리고 왕의 재목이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자기를 크게 칭찬하고 아주 멋있게 만드는 비석을 세웠어요. 비석은 남이 세워주는 거거든. 그리고 비석은 죽은 뒤에 세워주는 거거든. 그렇습니까? 근데 이 인간이 자기에 대한 자랑을 잔뜩 썼는데 아들 이름으로라도 아버지를 세웠으면 그나마 변명이 되는데, 자식이 없으니까 지가 지 이름으로다가 지 비석을 세웠다 이 말이에요. 그거를 그냥 영원히 없애지 아니하고 남겨뒀다는 거예요. 결론이 뭐야? 압살롬은 그런 놈이었다 이거지. 아멘. 그랬기 때문에 반란을 일으킨 거고 아버지까지 죽여서 왕이 되려고 했었는데 끝내는 비참하게 죽었다. 자기가 가장 자랑하는 머리털이 걸려서 그래서 그것 때문에 죽게 됐다 하는 얘기지 뭐. 여러분, 우리가 욕심은 채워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사는 것이 좋습니다. 읽고 마치겠습니다.
압살롬이 살았을 때에 자기를 위하여 한 비석을 마련하여 세웠으니 이는 그가 자기 이름을 전할 아들이 내게 없다고 말하였음이더라. 그러므로 자기 이름을 기념하여 그 비석에 이름을 붙였으며 그 비석이 왕의 골짜기에 있고 이제까지 그것을 압살롬의 기념비라 일컫더라. 아멘.
이 비석은 압살롬을 가장 부끄럽게 만드는 그의 이력과 현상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나치게 머리가 좋은 것이 지나치게란 말을 했어. 그것은 지나쳤다는 말에 정도를 벗어났다는 뜻입니다. 정상이 아니라는 것이. 그래선 복이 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이 다 거기서 거기지. 제일 무서운 사람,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 귀신이 두려워하고 세상이 두려워하는 사람입니다. 손을 모읍시다. 사랑하는 주님, 사람들이 다 꿈을 갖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삽니다. 주님은 꿈을 꾸라 하셨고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고도 물으셨습니다. 그러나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고 하셨습니다. 꿈과 욕심은 다릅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가 살기를 원합니다.
지혜롭게 해 주시옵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소서. 해야 할 일을 하게 하시되 더 많은 이익을 남길 수 있으면 남기는 축복을 받게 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